오늘 우리가 이 소호에 나왔는데요. 소호에 나온 이유가 얼마 전에도 좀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나눴었는데, 이 현재 빌딩, 뉴욕 안에 상형 빌딩 시장이 셀러와 바이어 사이에 높은 이자율로 촉발된 이런 줄다리기가 이제 어느 정도 바이어의 승리로 돌아가고 있다, 이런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, 그거에 대해서 좀 적나라한 케이스들이 몇 군데가 있어서 실제로 지난 30일 이내에 거래가 됐던 그런 좀 케이스들을 좀 보러 왔고요. 그리고 온 김에 현재 나와 있는 물건도 하나 있어서 그것도 한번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보실 물건 중에 REO 거래로 된 물건이 있어요. 이게 이제 Real Estate Owned라는, 쉽게 얘기하면 빌딩을 살 때 융자를 얻었던 부분에서 융자를 일정 기간 갚지를 못하면 은행이 그 융자를 해준 은행이 그 부동산을 매각할 수 있는 권리를 가져가죠. 그래서 이제 REO 타입의 거래가 된 곳이 있는데 이게 좀 되게 extreme했어요. 식사하시고 우리 한번 가서 보시죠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소호의 좀 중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여기가 프린스 스트리트고요. 여기가 우스터 스트리트인데, 프린스는 사실 그 소호에서 동과 서를 가르는 street 중에서 가장 좀 붐비는 곳이에요. 여기 여러 가지 매장들도 좋은 매장들이 많고 명품 매장 뭐 애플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좀 가장 prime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저쪽 브로드웨이가 있고 이쪽 끝에 웨스트 브로드웨이가 있는데 그 사이에 요새 좀 감도 있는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 바로 이 우스터 스트리트예요. 그래서 이 우스터 스트리트에 있는 빌딩도 저희가 하나 들여다 볼 건데 한번 걸어가면서 한번 보시죠. 이 우스터 스트리트가 약간 좀 특성이 뭐가 냐면 이 밑에 있는 돌들이 예전에 마차들이 다니던 그런 cobblestone을 그대로 유지를 해서 약간 차로 이렇게 다녀도 되게 막 그런 굴곡이 느껴지고 약간 운치가 있는 바닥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이 우스터에 프린스에서 타고 내려와서 우스터에 바로 보면 이제 좀 좋은 브랜드들이 좀 눈에 보입니다. 한참 핫했던 가게이긴 한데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이 중고 명품 거래소 같은 역할을 하는 리얼리얼인데 예전에는 정말 여기 바깥에까지 사람이 있었거든요. 되게 좀 한가하네요.
크리스마스 전인데, 그죠? 크리스마스 전인데. 여기 우리 한국 브랜드 젠틀몬스터가 여기에 있은 지가 꽤 됐어요. 네.
여기도 옮긴 거죠? 원래 다른 데 있다가.
네, 여기가 이제 조금 그린 스트릿이라고 좀 작은 곳에 있다가 이쪽으로 좀 쇼룸을 옮겼는데, 여기 바로 셀린 있고 저쪽에 구찌가 있고 좀 좋은 이 우스터 안에서도 약간 프라임에 들어와서 지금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우스터 스트리트를 쭉 타고 거의 남쪽 끝까지 내려왔는데 소호의 거의 경계선까지 왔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뒤에 보이는 빌딩 역시도 지난 한 30일 이내에 거래가 된 빌딩이에요. 이게 14,000 스퀘어 피트가 좀 넘으니까 평수로 따지면 한 420평 정도 되는 빌딩인데 1층, 2층은 리테일이고요. 상층부는 이제 오피스로 사용하고 있죠. 단위 면적당 한 1,000불, 1,100불 수준에서 거래가 됐는데 2014년도에 1,600만 불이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됐는데 금년에 이게 1,400만 불대에 거래가 됐어요. 계속 공통점으로 보이는 부분이 뭐냐면 이 소호 안에서도 중심이 아니다 보니까 리테일에 임대를 맞추는 게 쉽지가 않고, 또 상층부 오피스가 이 B급, C급 오피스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줄다 보니까 이 빌딩을 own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그 커머셜 모기지의 갱신 시점이 다가오면서 그 비용을 감당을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도 그 2014년에 사서 그 거의 뭐 10년 가까운 시간, 10년 이상의 시간을 버티고 진행해 왔지만 이 이자율에 대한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더 낮은 가격으로 팔 수밖에 없지 않았나 그렇게 보입니다.